인류가 멸망했습니다. 전쟁이든 기근이든 전염병이든 뭐가 되었든 전 인류가 괴멸할 정도의 피해를 입었죠. 이 지구에 남은 거라곤 칠십억 인구 중에 단 일곱 명. 초등학생 여자아이 세 명, 초등학생 남자아이 세 명, 그리고 지구에 남은 마지막 어른인 당신, 이자 마지막 과학자인 당신. 이렇게, 이렇게 일곱 명이 지구에 남아있죠. 그런데 당신은 지금 상태로 보건대 말 한마디만 하면 확실한 죽음을 맞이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은 이 아이들에게 이 문명이 파괴된 지구에서 다시 인류의 역사를 일궈내야 할 이 어깨가 무거운 여섯 명의 아이들에게 무슨 말을 할 것인가요? 잠깐 고민해 볼까요? 어, 아, 아파? 나 간다. 고생해라. 안녕? 뭐 이런 말 해야 될까요? 아니죠. 온 힘을 짜내서 마지막으로 이들에게 해야 될 말은 자명합니다. 당연히 온 인류가 이뤄낸 모든 지식 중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 그 모든 지혜 중에 가장 중요한 딱 한마디를 해줘야겠죠. 그래야 이 아이들이 새로운 지구에서 조금이라도 시행착오를 덜 겪고 빨리빨리 문명을 일으킬 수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은 무슨 말을 할 것인가요? 리처드 파인만이라는 과학자는 이런 질문을 받게 된다면 단 일 초도 고민하지 않고 바로 모든 것은 원자로 되어 있다 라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건 온 인류가 알아낸, 깨달은 모든 지식과 지혜 중에 가장 중요한 것 하나는 바로 모든 것은 원자로 되어 있다 라는 것이라는 의미겠죠. 우리가 오늘 배울 건 바로 이 원자, 이 위대한 원자에 대한 것입니다. 오래전부터 과학자들은 원자의 특징, 그리고 원자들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해 왔어요. 왜냐하면 이 온 우주는, 그리고 나는, 모든 것은 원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자를 이해한다는 건 곧 온 우주를 이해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였으니까요. 그 연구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죠. 원자들의 성질과 그들의 관계를 연구하던 학자들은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각각의 원소들의 성질을 알아내기도 하면서 그 성질들이 갖는 연관성에 대해서 편민, 그 연관성의 부분 부분을 알아내셨어요. 그러다가 멘델레예프라는 분이 천팔백육십구 년에 어? 지금까지 발견된 원자들을, 이 원소들을 원자량 순으로 나열하면, 원자량은 그냥 무거운 정도거든요. 무거운 순으로 나열했더니 일정한 순서를 주기로 비슷한 화학적 성질을 갖는 물질들이 나열된다는 걸 알아내셨고, 이렇게 원소들을 나열해서 최초로 주기율표라는 걸 만드셨습니다. 주기율이라는 건 특정한 성질이 반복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혁명적인 생각을 토대로 만든 최초의 주기율표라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지만 한계는 있었죠. 어떤 한계였냐면 멘델레예프가 주기율표를 만들 때 발견될 원소는, 발견되었던 원소는 총 육십삼 종밖에 안 됐어요. 현재는 원소가 백십팔 종이 발견되었거든요. 발견되었고 발명되었어요. 왜 그런지는 학교에 오면 얘기해 줄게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있는 원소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원소로 나열하다 보니까 중간중간 빈 구석이 있었고, 그리고 원자량 순서, 단순히 무거운 순서로 원자들을 배열하다 보니까 어떤 어긋남이 있었어요. 규칙성의 어긋남. 이런 것들이 한계였죠. 그러다가 모즐리라는 과학자가 아, 이거 원자량 순으로 배열하면 안 되겠다. 이거는 원자 번호 순으로 배열해야겠다. 즉 양성자 수 순으로 배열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양성자 순으로 배열한 주기율표를 만듭니다. 그 주기율표가 바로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현대의 주기율표가 되었죠. 주기율표의 세로줄을 족, 가로줄을 주기라고 말합니다. 가족의 족과 주기율의 주기이지요. 족은 일 족부터 십팔 족까지 있고요. 주기는 일 주기부터 칠 주기까지 있습니다. 보통 주기율표에 있는 원소들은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로 나누는데, 금속 원소는 왼쪽, 비금속 원소는 오른쪽에 위치하죠. 같은 족의 원소들은 대체, 대체로 화학적으로 비슷한 성질을 갖습니다. 가족의 족이니까요. 대표적으로 일 족 원소인 알칼리금속, 십칠 족 원소인 할로젠 원소가 유명하죠. 이들의 성질은 이렇습니다. 자세한 건 학교 와서 해요. 주기율표를 발견한 과학자들의 다음 스텝은 뭐였을까요? 원소들을 나열했더니 이런 이런 주기성을 갖네? 라는 걸 알아냈어요. 그럼 다음 스텝은 당연히 왜 그런 성질을 나타내는가? 도대체 원자가 어떻게 생겼길래, 원자들 사이에 어떤 공통점이 있길래 비슷한 성질을 나타낼 수 있지? 를 알아내는 게 바로 과학자들의 역할이었죠. 과학자들이 했던 일을 따라가 봅시다. 그 전에 먼저 여러분, 원자가 어떻게 생겼죠? 아, 절대 깨지지 않는 딱딱한 구요. 어, 맞죠? 만약에 지금이 천팔백 년대 초반이라면요. <laughs> 그럼 어떻게 생겼다고요? 아, 아, 중심에 원자핵이 있고 그 원자핵 주변에 전자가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라고요? 맞죠? 지금이 천구백 년대 초반이라면요. <laughs> 실제 원자는 절대 이렇게 안 생겼습니다.
이건 천구백 년대 초반에 원자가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생각했던 모습이었고요. 지금은 이것과는 전혀 다르게 생겼어요. 하지만 지금의 원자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말하자면 너무 긴 얘기고, 그건 화학 원에서 할 얘기니까 지금은 원자가 요렇게 생겼다, 요런, 요 모양으로 생겼다고 가정하고 상상하고 주기율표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주기율표를 설명하는 데는 이 원자 모형이 딱 적합하기도 하고요.
네.
원자는 중심에 원자핵이 있고요. 그 주변을 전자가 운동하고 있습니다. 전자가 운동하고 있어요. 원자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보통 구성되어 있고요. 모든 원자는 자신의 원자 번호만큼의 양성자와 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소는 양성자 하나, 전자 하나. 산소는 양성자 여덟 개, 전자 여덟 개. 이렇게요. 전자는 원자핵 주위를 아무렇게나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원자핵 주변에는 전자가 돌아다닐 수 있는 특정한 길이 있죠. 우리는 이 길을 전자 껍질이라고 부릅니다. 이 원자의 구조와 전자 껍질의 개념을 이해한 채로 다양한 원소들의 전자 배치, 원자의 모양을 보면 이렇습니다. 잘 보세요. 이를 통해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죠. 뭐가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첫 번째 전자 껍질엔 전자가 최대 두 개 들어갈 수 있고, 두 번째 전자 껍질엔 전자가 여덟 개 들어갈 수 있네요. 이를 토대로 아까 얘기했던 일 족 알칼리 금속과 십칠 족 할로젠 원소의 원자 모형을 일부를 보면 이렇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얘기 하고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이 있죠? 보이세요? 그렇습니다. 일 족 원소인 알칼리 금속은 가장 바깥쪽 껍질에 전자가 다 하나네요. 일 족이라서 한 개. 십칠 족 원소는 가장 바깥쪽 껍질에 전자가 일곱 개네요. 십칠 족이라서 일곱 개. 어, 이런 흐름이라면 일 족에 한 개니까 이 족이면 가장 바깥쪽 껍질에 전자가 두 개. 십칠 족에 가장 바깥쪽 껍질에 전자가 일곱 개였으니까 십육 족엔 여섯 개, 십오 족엔 다섯 개. 이런 식이겠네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가장 바깥쪽 껍질에 존재하면서 결합에 관여하는 전자들을 원자가 전자라고 부릅니다.
네.
주기율표를 정리해 봅시다. 주기율표는 족과 주기로 나눠져 있고요. 같은 족 원소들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왜냐하면 각 원소들의 가장 바깥쪽 껍질의 전자수, 즉 원자가 전자수가 같기 때문이다. 일 족은 원자가 전자수가 하나, 이 족은 둘, 십삼 족은 셋, 십사 족은 넷, 십칠 족은 일곱. 이런 식으로요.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